Messing with my head again. You had your heart set on me, but these feels, they come and go, and they come so easily. Tell me what it is about you that I can't forget. But you're breaking down my walls again, just to set me free. Why do I, baby, why do I love the way you always, always leave me? Why do I, baby, why do I love the touch?
안녕하세요, 카유레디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날씨도 많이 풀렸고 이제 기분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준비한 차량이죠. 바로 마세라티 기블리 차량입니다. 그게 무슨 상관이냐? 상관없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마세라티가 대왕 삼지창이 진짜 어느 순간부터 약간 부의 상징으로 약간 딱 올라갔어요. 그 정상의 반열에 같이 섰다고 할까나? 그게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더니 창모 때문이에요. 창모가 자꾸 마에스트로라는 노래에서 마세라티를 외쳐대니까 사람들이 인식이 바뀐 거지. 마세라티가 얼마나 대단하길래 이 삼지창이 보면은 뭔가 위압감이 들어요. 일단 막 다 찔러버릴 것 같고 아주 뭐 고급스러운 자태를 뽐낸다 라는 느낌도 들고요. 또 김비서가 왜 그럴까 해서 또 약간 박서준이 타면서 한 번 더 이미지를 업그레이드 시켜준. 근데 그래서 허황된 약간 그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마세라티 하면 막 진짜 뭐 세상에서 제일 잘 나가는 차인 줄 알아. 근데 실상 그렇지는 않거든요. 오늘 리뷰를 통해서 마세라티의 내부가 어떤지, 주행 성능은 어떤지, 가격이 얼마나 비싼데 그만큼 값어치를 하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차량의 제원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 배기량 3000cc의 V6 직분사 싱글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복합연비 같은 경우에는 약 11km 정도, 생각보다 많이 나가죠. 약간 네임밸류만 보면 이 삼지창으로 막 기름 흘리고 다닐 것 같은데 생각보다는 연비가 조금은 나오는 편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이 차의 신차 출고가 같은 경우에는 약 1억에서 한 1억 4천만 원. 사실 마세라티에서 가장 하위 트림인데 1억 스타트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한 브랜드인지 한번 보자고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되게 웃긴 걸 하나 말씀드리자면 현재 이 차의 시세 2016년식 모델이면 한 3, 4년 정도 실주행을 한 차량이잖아요. 이 차의 현재 시세는 한 4천에서 한 6천만 원. 그러니까 감가가 반 이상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감가율이 상당히 높은 브랜드가 마세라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마디로 사면 안 되는 차라고 보면 돼요. 어떻게 보면 신차로 사기는 조금 애매하다 이거죠. 한 2, 3년 타면 몇 천만 원씩 뚝뚝 떨어지니까 이거는 너무 차도 하나의 재산인데 너무나 약간 좀 효율성이 떨어지는 그러한 부분을 보여주는 게 현재 중고차 시세고요. 차량의 전면부터 한번 보시죠. 역시 이렇게 마세라티 딱 들어간 이 부분, 이거는 조금 촌스러워요. 약간 뭐랄까 병따개 같은 느낌? 조금은 없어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이 밑에 부분 봐봐요. 이 마세라티 브랜드 딱 이 시그니처인 이 마세라티 마크가 정말 멋스럽게 들어가 있는데 이 위에 갑자기 느닷없이 펩시콜라 느낌으로다가 하나, 요거는 조금 촌스럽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마세라티 전면부는 진짜 여러 거 말할 거 없이 딱 이 그릴만 보시면 돼요. 이 삼지창 딱 들어가고 녹색, 흰색, 빨간색 딱 들어감으로써 뭔가 이태리를 대표하는 차다 라는 인식을 주는 전면부의 그릴 형태이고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난해요. 그냥 이렇게 한 발, 두 발, 세 발 딱 들어가 있고 전형적인 라이트 형태인데 조금 아쉽죠. 1억 2천, 3천짜리 차가 요 정도의 디테일밖에 못 보여준다? 요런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고, 사실 마세라티 기블리, 콰트로포르테 말이 굉장히 많아요. 뭔가 가격 대비 효율성이 없다라는 말이 굉장히 많아요. 뭐라 할까나 약간 실내도 그렇고 뭔가 이 내부에 좀 처리한 마감들, 소재들이나 약간 주행하는 데 있어서의 그런 성능들까지 조금은 많이 뒤떨어진다라는 말이 많은데, 특히 이때, 이 당시 15, 16, 17 요 정도 마세라티가 그런 말을 많이 들었더라고요. 근데 요즘 나오는 마세라티 신차 리뷰는 제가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현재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어떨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이드의 전체적인 모습은 그냥 일반적인 세단 형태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기블리가 생각보다 차가 크더라고요. 저는 좀 놀랐는데 이 차체 자체는 진짜 굉장히 큰 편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마세라티에서 가장 하위 트림이라서 약간 BMW의 뭐 3 시리즈나 벤츠의 C클래스 정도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과는 상반되게 상당히 큼직해요. 차체 크기도 큼직한 편이고, 이 사이드의 휠과 타이어 쪽을 먼저 보시면 휠이 이게 기본적인 휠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 삼지창에 대한 자부심이 얼마나 대단한지 아주 안 보이는 데가 없어요. 전면부, 휠, 사이드, 뭐 내부부터 심지어 뭐 시트 뒤쪽까지 안 보이는 데가 하나도 없고, 휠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이쁜 디자인을 띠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타이어도 역시 20인치 타이어를 씀으로써 이 정도 고성능 주행을 또 차량을 책임지는 타이어로는 전혀 손색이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되게 무난한 디자인을 띠고 있어요. 이렇게 LED 라인을 뭐 요 정도까지 빼준 건 좋은데 약간 요 정도 고가의 차량이면 사이드 미러도 조금 더 신경을 썼어야 되지 않나? 이 밑에 플라스틱은 조금은 실수한 부분 아닌가? 삼지창으로 찔러버리고 싶은 그 정도의 욕망이 또 생기는 요 소재의 처리가 상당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도어 쪽 손잡이를 보시면 좀 스마트한 기능은 있어요. 손 넣으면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는 뭐 요 정도의 스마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지만 요 디자인이 조금은 약간 각그랜저급 생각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소 좀 투박하고 없어 보이는 도어 쪽 손잡이 라인을 띄고 있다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마세라티의 악감정은 전혀 없어요. 그냥 지극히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는 거고, 이런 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삼지창에 대한 자부심이 상당해서 아주 찾아보면 15군데 이상은 있을지 않을까 싶을 정도의 다방면으로 활용하면 볼 수 있고요. 차량의 후면부 쪽은 조금 밋밋해요. 사실 전체적으로 이게 내가 이상한 건가? 피디님 어때요? 후면부 디자인?
이뻐요.
아까부터 뭐 마세라티에 무슨 뭐 지분 있으신 것처럼 얘기하시던데 솔직히 이게 뭐가 이쁘다는 거죠? 후면부가? 스팅어 같고 좀 그렇다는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는. 아, 뭘 얘기해. 트렁크 공간부터 한번 보시죠. 이건 뭐 안 되겠다. 수납 공간은 상당히 넓은 편이네요. 그래도 거기까지 하죠. 네, 트렁크 공간은 뭐 넓다. 뭐 아쉬우세요? 기블리 칭찬 안 해서? 그래도 마세라티 하면 이렇게 마세라티 흘려쓴 폰트가 정말 이태리 감성 아닌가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멋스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최근에 기블리가 이런 식으로 또 기블리 했죠. 그리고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난한 형태의 길고 얍삽이처럼 뺀 이러한 테일 램프 형태를 띠고 있고요. 이 차는 사실 배기음이 가장 킬링 포인트라고 봐요, 저는. 이게 뭐 가짜 배기라고 하지만 그래도 사실 뭐 가짜든 진짜든 듣기만 좋으면 되는 거잖아요. 일단 하단 쪽으로 한번 보시면 쿼드라 머플러로 4발이 들어가 있어요. 아무래도 이게 좀 주행에 조금 신경을 쓴 차량이고 배기음에도 많이 신경을 쓴 차량이다 보니까 가배기음이라 하더라도 그래도 그 부분은 좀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김기사! 김기사! 아, 요 정도의 배기음을 들려주고요. 이게 평상시 공회전 상태 그냥 일반적인 엔진이에요. 상당히 좀 큰 편이죠. 오, 뭔가 한 마리의 맹수까지는 아니고 살쾡이? 살쾡이가 울부짖는 느낌 들어요. 아니라고 뭐 같은데요?
그래도 표범
표범까지 간다고? 이게 내가 볼 때 표범은 안 되고 하이에나, 굶주린 하이에나급? 잘 쳐줘봐야 뭐 약간 가출한 고양이급 그 정도예요. 밟아보세요. 이게 어딜 봐서, 다시 봐도 표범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살쾡이 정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내부를 보기에 앞서서 차키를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키가 조금 그래요.
너무 이쁜데요?
제가 볼 때는. 왜 자꾸 마세라티 지분 있으세요 진짜? 이게 어딜 봐서 이쁘죠?
되게 미래지향적이고 그리고 가운데 그 삼지창을 포인트로 줌으로써 멋을 한층 더 좀 살리지 않았나.
근데 너무 투박하지 않아요?
투박이요?
됐고요. 도어 쪽을 보시면 와, 뭐라고 말해야 되지 이걸? 마세라티가 이 색깔 진짜 많이 쓰더라고. 이 황토 색깔. 근데 이게 멋있나봐? 나는 모르겠고요. 이 색깔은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만약에 마세라티를 굳이 사야 된다 하면 이러한 실내 색상보다는 좀 더 밝거나 아니면 아예 다크하게 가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은 들고요. 하여튼 뭐 이유가 있겠죠. 마세라티만의 고집이 있을 거고. 도어 쪽 소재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뭐 약간 우드를 느낌을 살린 것 같은데 그냥 그렇다고 보여지고요. 전반적으로 뭐 메모리 시트 2번까지 들어가 있고 별다른 옵션 딱히 없고 창문 열고 닫는 버튼, 사이드미러 조절할 수 있는 버튼 요렇게 있는 상태고요. 차량에 한번 탑승을 해서 보도록 할게요. 차량에 딱 탑승을 해보면 아, 뭐라 해야 되지? 뭐 멋있어요. 삼지창이 딱 나를 좀 반겨주는 느낌? 뭐 짜칫 운전 잘못했다간 이게 날 찔러버릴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좋은데, 여기서부터 이제 약간 마세라티 기블리의 단점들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사실 탑승하고부터 이 스티어링 휠 쪽 옵션을 한번 보실래요? 16년식 모델인데 이게 반자율주행이랑 블루투스 기능 있는데 이게 맞아요? 소재가 이게 지금? 어떠세요, 피디님? 이것도 멋있으세요?
이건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이제는
뭐 반박할 수가 없네요.
정말 너무나 초라한 형태의 스티어링 휠 옵션들을 볼 수가 있고요. 소재도 그렇고 뭣도 없어요. 사실 이거 삼지창 기아나 이런 걸로 바꾸면 그냥 16년식 K5예요. 솔직하게 그 정도 형태를 띠고 있고요. 다음으로 이쪽 왼쪽을 보시면 뭐 오토 기능, 근데 뭔가 전체적으로 보면 모를 수도 있는데 하나하나 봐보세요. 이것만 이렇게 봐보세요. 이게 지금 1억 3천짜리에 들어가 있는 라이트 조절하는 버튼이 맞나요? 솔직히
포르쉐도 이런 소재로 썼던데
이 정도는 아니었고요. 솔직히 이거는 어디 뭐 모닝이나 경차급에 들어가는 소재나 마감 처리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너무나 왜냐면 이 차는 가격이 1억이 넘는 차량이다 보니까 조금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 뭐 이런 말들도 있을 수 있어요. 뭐 고성능 차량이니까 소재 마감 안 좋을 수 있지. 그냥 세단이잖아요, 솔직히. 그렇다 보니까 조금은 아쉽다라는 의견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스타트 버튼도 이거 맞아요? 진짜 이거는 아니지 않나? 솔직히 이것도 멋있으세요? 엔진 스타트 버튼.
그거 왜 자꾸 저한테 의견을 물어보세요?
아니야. 왜냐면 마세라티를 선호하시는 분이니까 의견을 한번 여쭤본 거고, 요것도 사실 너무나 초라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하고 안 맞아. 다 지워진 것 같아요, 이쪽 보면 조금. 그런 부분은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정확하게 뭐 RPM과 딱 속도에만 신경을 썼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너무나 좀 구시대적인 느낌의, 그러니까 이도저도 아닌 것 같아요. 완전 아날로그로 갈 거면 아날로그로 가고 아니면 디지털로 가면 되는데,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조금은 다소 아쉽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일단 제가 좀 웃음밖에 좀 안 나오는 정도인데, 왜냐면은 지금 실내 center fascia 라인 쪽을 보시면, 와, 저는 솔직히 개인적인 취향이 많이 담겨 있는 게 아무래도 리뷰다 보니까, 근데 저는 너무나 좀 초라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뭔가 이 내비게이션도 조금 투박해 보이고요. 고급스러움이 전혀 없어요. 플라스틱으로 그냥 껍데기 씌워놓은 내비게이션, 그 다음 이거 전원 버튼들도 너무나 조금은 아쉽고요. 심지어 초시계마저도 너무, 마세라티에서 시계도 만드나 봐요? 근데 조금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은 개인적으로는 들고, 이런 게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이 투박한 기어 스틱, 그리고 이 옆쪽에 이 손으로 많이 만져서 지워진지 뭐 아니면 원래 이런 건지도 모를 이런 거무튀튀한 버튼들, 이런 부분들이 많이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전반적으로 이 실내 디자인은 조금은 제 개인적으로는 많이 아쉬운 느낌이 들고, 시인성도 굉장히 안 좋아요. 지금 뭐가 뭔지 보이지도 않고 조잡스러워요. 뭔가 비상등도 되게 큼직하지도 않고, 뭔가 이 버튼들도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헷갈려요. 차주가 아니라면 너무나 헷갈릴 정도의 그러한 정리 형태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이게 안 보이긴 한데 뭐 시동을 걸면 좀 보이겠죠?
시동을 걸면 약간 뭐 시인성이 좋게끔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많이 조작 버튼도 작고 좀 활용을 잘 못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핵심은 진짜 이 기어 스틱이에요. 너무나도 좀 구시대적인 기어 스틱, 세련됨이라고는 하나도 찾아볼 수 없는 스틱이고요. 이 미션 바꿀 때 이 느낌도 <laughs> 너무 경박스러워요. 사실 이게 뭔가 땡땡땡 거리는 게 조금 너무 신경을 안 썼다라는 형태의 기어봉 형태를 띠고 있고요. 이쪽을 보시면 뭐 스포츠 모드를 바꾸는 형태, 뭐 아이스 모드, 뭐 여러 가지 또 주행 형태를 띠고 있고, 그 다음에 파킹을 또 걸 수가 있고요. 이렇게 뭐 우드 형태를 띈 이러한 소재는 좀 고급스러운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다소 좀 올드해 보일 수도 있는 그러한 형태의 전반적인 실내 디자인을 띠고 있습니다. 선루프 같은 경우에는 뭐 파노라마 선루프는 아니고요. 그냥 일반적인 선루프인데 굉장히 개방감이 좀 좁아요. 30cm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조금 시원한 맛을 내기에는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다만 그래도 좀 칭찬하고 싶은 거는 이 천장 쪽에 이런 좀 소재가 고급스러운 소재로 처리가 되었다는 거, 되게 부드러운 스웨이드 재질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전체가 다 실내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좀 칭찬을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뒤에 탑승을 해봤는데요. 지금 뒷자리는 상당히 협소한 편이에요. 지금 시트 포지션이 조금 뒤로 젖혀져 있다는 걸 감안을 해도 그냥 제가 딱 타면 무릎이 딱 달랑말랑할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천장 머리는 지금 살짝 닿아요. 머리가 살짝 닿아가지고 장거리 운행 시에는 많이 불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뒷자리의 공간은 어느 정도가 맞겠냐면 국산차로 치면은 후하게 쳐주면 소나타, 조금 야박하면 아반떼까지 떠오를 정도의 그 정도의 협소한 크기라고 보여집니다. 차량 약간 정차 중에는 약간 이 배기음이 잔잔하게 막 그릉그릉 대면서 들리는 게 약간 요런 감성 때문에 타는 게 아닌가? 사실 이 말이 제일 많죠. 마세라티는 뭐 편의시설이나 옵션 보고 타는 차가 아니다, 감성으로 타는 차다. 그 말이 정말 정확하게 맞네요. 다른 거 내세울 게 없어요. 코너링도 되게 부드럽고 주행 성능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뭔가 그냥 세단 형태인데도 불구하고 디젤 3000cc 엔진이다 보니까 치고 나가는 힘도 굉장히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브레이크 성능도 준수해요, 이 정도면. 워낙 고가의 스포츠 성능이 다양한 차들을 많이 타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의 주행 성능이면 나쁘지는 않다라고 보여져요, 일단 지금까지는.
사실 마세라티는 세단의 얼굴을 한 스포츠카죠.
근데 뭐가 스포츠한지 모르겠고요. 일단은 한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가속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브레이크 성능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난한 정도의 브레이크 성능이고, 마세라티 뭐 회장 아들이세요?
예?
뭐 이렇게 마세라티를 자꾸 칭찬하시는지 칭찬할 만한 내용이 안 보이는데 지금. 차량이 치고 나가는 힘은 뭔가 조금은 답답한 느낌은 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만큼 못 따라와주는 느낌? 그러한 주행 성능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제가 고성능 차를 많이 조금 리뷰를 하면서 조금 인식이 바뀐 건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치고 나가는 힘이 다소 기대했던 것보다는 조금은 미약하다라는 느낌이 좀 들고요. 이 피디님이 마세라티는 세단의 외관을 가진 스포츠카다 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게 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요. 지금 그렇게 말하는 의도 자체가 뭔가 좀 마음대로 잘 안 풀려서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것 같은데,
예. <laughs> 그렇다기보다는 마세라티에 평소 좀 관심이 있으셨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좀 다양한 지식이 있나 해서 여쭤본 건데, 사실 스포츠 세단의 외관을 띈 세단인 것 같아요. 스포츠 빼세요. 그러니까 스포츠 형태의 주행 성능은 제가 볼 때는 없는 것 같아요. 그 정도의 고성능 차량은 아니다라고 보여지고, 그냥 뭐 V6 싱글 터보 엔진인데 뭐 많은 걸 기대했던 제가 좀 바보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사실 그 삼지창이 7, 8천 하잖아요.
<laughs> 여러 가지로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궁금한 거예요. 요즘 나오는 기블리는 진짜 얼마나 많이 변했을까? 진짜 많은 사람들의 그런 의견을, 피드백을 또 수용을 해서 많은 변화를 줬을까? 그런 생각은 좀 들고 궁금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제가 딱 차를 타면서 장점을 굳이 찾아보자면 이 잔잔하게 들려오는 배기음과 이 감성, 뭔가 주행하는 데 있어서 약간 재미있는 부분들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좀 칭찬할 적인 요소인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소 아쉬운 부분들, 뭐 1억 3천짜리 차에 마크가 7천만 원이다? 이런 말 나오는 자체가 사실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보여져요. 하여튼 주행 성능은 나름 세단치고는 재밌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주행 성능을 보여주는 그러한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마세라티 기블리 모델과 함께 해봤는데요. 사실 기블리가 마세라티 모델 중에서는 가장 많이 팔린 모델일 거예요. 그만큼 접근하기도 좀 쉽고 가격적인 면도 아무래도 조금 부담이 덜하다 보니까 기블리를 많이들 선택하실 텐데, 전반적으로 제가 차량 리뷰를 하면서 느낀 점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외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멋있어요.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삼지창이 딱 위치해 있음으로써 뭔가 차량에 좀 중압감도 주는 것 같고, 아무래도 이 마세라티라는 브랜드가 네임 밸류가 확실히 좀 좋다 보니까 좀 사람들의 인식도 마세라티 하면 되게 비싼 차 아니야? 좋은 차잖아, 이렇게 딱 생각이 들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전면부에서 풍기는 디자인도 너무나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전반적으로 외관 같은 경우에는 뭐 후면부가 조금 아쉽다라는 개인적인 의견 빼고는 너무나 만족도 있는 외관 형태지만, 실내에 탑승을 하자마자 아, 이게 1억 원을 이상 하는 차량의 형태인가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나 초라한 형태의 마감 처리나 소재들, 그런 편의시설들까지도 너무나 많이 부족한 느낌을 받았고요. 주행 성능 같은 경우에는 뭐 배기량 3000cc 디젤 엔진이다 보니까 뭐 어느 정도의 뭐 준수한 주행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봤지만, 제가 기대한 것보다는 조금은 아쉬웠던, 그 정도의 차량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고, 한마디로 조금 정의를 해드리자면 약간 마세라티는 조금 감성으로 타는 차다. 이 되게 아름다운 배기음과 약간 요러한 좀 name value, 그 다음에 이런 느낌, 감성, 그런 것 때문에 선택하는 차가 아닌가 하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들었고요. 16년식 차량이다 보니까 부족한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보였어요. 근데 요즘 나오는 마세라티 모델들은 어떤지 저도 진짜 너무 궁금해졌거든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아마 신차 리뷰를 할 때 마세라티의 뭐 기블리나 뭐 콰트로포르테 같은 모델을 준비해서 신차 마세라티들은 어떠한 변화를 줬는지 구형들과 좀 비교를 하는 그런 영상을 담아보도록 노력할 거고요. 다음번 영상은 더 좋은 차량으로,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유레디였습니다.
Savannah, I'm coming home. Savannah, we'll never be alone. Savannah, the beauty of the world. Savannah, let's all take a whirl.